야, 옵치 갓겜이다. 대결 있다. 거기 사백 명 길. 자, 뭐 오버워치 이번 시즌 모식입니다. 파워업! 야, 어, 솔저 잘 나왔는데? 또 주리코라고요? 솔직히 여러분들 돈은 벌어야 될 거 아니야. 옥스턴 강사라고요? 이게 어떻게 강사야? 무슨 강사 복장이 이따구로 생겼어? <laughs> 강습사령관 주리 말인가? 야, 이거 이거 연미복 아니야? 아, 예복. 봐봐, 예복이잖아. 아이, 뭐가 달라. 옥스턴 강사. 어, 봤는데 저거? 저거 분명히 내가 어디서 본 스킨인데? 여기 있다! 슬립스트림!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오버워치 팩 사면 줬던 거 이거잖아. 진짜 너무하다. 이거를 끼워 팔아? 근데 솔직히 살만하다 생각해. 난 이 두 개만 있어도 샀을 거야. <laughs> 같은 가격에 얘랑 얘만 있어도 샀어요, 솔직히. 와, 근데 이것도 멋있다. 라크루아 교장. 가져가! 빨리 가져가! 자, 봅시다. 와, 야, 이 라인 왜 뭐냐 이거? 와, 이거, 이거 진짜 좀 탐난다. 플레이해볼 수 있나? 어, 체험해보자. 왜 체험이 안 됨? 훈련장이 없다고요? 야, 이거 어그로 개쩔겠다. 야, 적팀 앞에서 이 짓거리 하고 있으면은 진짜. <laughs> 어, 정크랫. 와, 이쁘다. <gasps> 야, 이거 왜 이렇게 이뻐, 등에 시계? 와, 잘 나왔다 이번 거. 어, 선생 컨셉으로 나온 거 진짜 다 잘 나왔다 이번 거. 와, 이것도 이쁜데? 아, 얘도 개인적으로 이쁜데? 어, 솜브라도 이쁜데? <gasps> 야, 솜브라 스킨 왜 이렇게 이쁘냐? 야, 가방 봐봐. 흔들려, 날개가. 어? <laughs> 약간 이거 점심시간 국룰 아니야? 우리 점심시간 때 진짜 이 정도 속도로 튀어나갔잖아. 야, 국룰이거든요. 진짜 점심은 개중요함. 야, 진짜 얘네들만 이런 스킨 내주고, 오버워치 대표하는 캐릭터들만 진짜 이런 귀여운 스킨 내주고. 로드호그 이거 뭐야? 키클롭스, 공포의 호그, 사이버 호그, 로드봇, 괴수, 디바 신화 스킨이요? 그래야지. 와, 색깔 확인할 수 있나? 이 레벨. 어, 이거 단청 색깔 아니야? 어, 야, 이거 개 이쁘다 색깔. 야, 이거 색깔 개 이쁘다.
빠데 한 판 해볼까요? 아까 빠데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맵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나 진짜 너무 궁금해. 주인장이 쌈뽕하게 말아주는 힙클. 나 이거 들어가서 들어봐야겠어.
A few that'll come to my mind when I'm thinking of dudes who are actually spitting.
Yeah, sad we in business. I'm finna snap on a line like I'm Dasher and Dancer and Vixen.
우와, 뭐야? 이거, 이거 처음 보는 멘트인데? 프리게임 진입 중?
전장을 고르세요.
와! 이렇게? 야, 맘에 드는 거 없으면 그냥 탈주해버리는데?
전장을 선택하세요.
어, 야, 무조건 완개. 무조건 완개. 우와, 우와, 이렇게야? 야, 개쩐다. 아. 오, 야, 이거 좀 멋있다. 야.
왕의 길에 진입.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엄준식 모자 아니야, 이거. 디바님, 아무리 봐도 그 포지션이 이상하지 않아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
와, 레전드. 또 높아가지고 이게.
不许走！
밀면서 돌려주고. 와, 수면 타이밍 보소. 자, 디바 패스. 이래서 눈치 빠른 메일은 싫다니까. 하야야야야. 그렇지.
목표를 추적한다.
너 빙결 찍었구나. 컷. 캐리. 메이를 뺐어? 너 나한테 일 인궁 몇 번 박았어? 일로와, 캐서디. 일로와. <laughs> 자, 이렇게 숨 돌리기 빨리 파밍해줘. 그리고 뭐해? 돌아 또. 이 시원한 공까지 그냥. 캐리. <laughs> 팔아들고 왔어. 내가 못 끌 것 같아? <laughs> 훈련장 안 되는 건 좀 아쉽긴 한데 훈련장은 되네? 왜 디바밖에 안 돼? 심지어 나 신화 스킨이야.
신령들을 구할 시간이라고? 게임 시!
뭐야?
어? 와, 개 이쁘다. 와, 이펙트 레전드. 어, 잠깐 미사일 쏠 때마다 뭐 따라랑 이런 소리 나오는데요? 봐봐. 들려요? 또로롱. <laughs> 이야, 맛있다. 자폭.
이것도 가둬보시지.
우와!
호랑아, 가보자고.
야, 바닥에 꽃문양 보여요? 와, 잠깐 봤어 방금? 그 탈 때 정가운데 호랑이 얼굴 생겨. 봐봐.
이리 와, 호랑아.
어! 와, 개쩐다. 자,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전부 다 감사드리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다들 굿잠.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방종한 실크로입니다. 재밌는 버그가 발견돼서 녹화하려고 호다닥 켰거든요. 특전이 두 개가 동시에 찍힌대요. 이게 어떻게 하면은 특전을 네 개 찍을 수 있음. 이거를 누르고 동시에 따닥 따닥. <laughs> 우와!